필승! 김용삼입니다. 김용삼의 현대사 시시비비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먹물의 나라에서 실사구시의 나라로 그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복장이 좀 바뀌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격려를 하면서 필승 이렇게 격려를 했더니 저희 그 해군 동기들이, 제가 그 해군 수병 205기 출신입니다. 그 구축함 전타수병 출신입니다. 레이더를 봤는데요. 그때 그 같은 그 배에 근무를 했던 그 분들이, 야, 해군 출신이 충성이 뭐야, 충성이. 그냥 육군들이나 하는 그 경례 용어고 해군 용어로 해라. 그래서 해군 용어는 필승입니다. 그래서 제가 필승으로 격려를 드렸고요. 해군 출신이라는 것을 좀 자랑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요 그 티셔츠는 그 제가 나가사키에 출장을 갔을 때 사가지고 온 그 티셔츠인데요. 나가사키에 그 사카모토 료마가 세웠던 그 가메야마 사추라는 그 일종의 무역 상사입니다. 바로 그 무역 상사 가메야마 사추가 후에 일본의 해군의 그 원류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일본이 사랑하는 종합상사의 원류가 되기도 하는 아주 유서 깊은 그런 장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카모토 료마 <laughs> 티셔츠를 입고 등장을 했습니다. 오늘은 먹물의 나라에서 실사구시의 나라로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6.25 전쟁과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하다 말았는데요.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전쟁에서 우리가 얼마나 피해를 입었느냐를 알려주는 통계가 있습니다. 자, 물적인 피해도 있었고 인적인 피해도 있었고 뭐 정신적인 피해도 있었습니다만은, 우선은 인적인 피해를 우리가 그 계산을 하면 그 당시 남한 인구가 2200만이었는데 그 2200만 중에 200만 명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남한의 인구 10명 중에 한 사람이 전쟁 중에 전사를 하거나 혹은 학살을 당하거나 인민군에게 납북을 당하거나 뭐 이런 피해를 당했다는 뜻입니다. 10명 중에 1명. 이게 참 끔찍한 얘기죠. 그 다음에 사회간접자본시설, 예를 들면 뭐 철도, 도로, 항만, 뭐 전력 이런 사회간접자본시설, 공업시설의 60%가 파괴가 됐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 해방 공간에서 그 남북한의 산업구조가 남농북공의 산업구조였다. 북쪽에는 공업시설이 많이 있었고 남쪽에는 농업시설이 있었는데 그나마 남아있던 이런 사회간접자본과 공업시설이 60%가 파괴됐다. 그러니 남한이라는 이 사회가 얼마나 참 어려운 상황이었겠는지 한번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주택의 36%가 파괴됐습니다. 전 국민 10명 중에 3명 내지 4명의 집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초등학교, 중등학교의 32%가 부서져 가지고 교실도 없어요. 그래서 운동장에 그늘에 천막을 쳐놓고 공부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 전쟁이 일어난 동안 총 피해액이 약 30억 달러, 전 국민의 2년치 총 생산이 아주 전쟁으로 소멸이 돼버리는 이런 좀 끔찍한 피해를 우리가 당했습니다. 하지만 1950년, 이 전쟁이 일어난 1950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 한국 사회에서 기적과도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20세기 100년을 놓고 볼 때 그 반타작을 하는 꺾어지는 해가 1950년입니다. 1950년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전 50년, 그러니까 1901년부터 1950년까지의 우리의 모습은 전 세계에서 가장 실패한 국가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구한말에 나라가 망해, 뭐 외교권을 빼앗겨, 그래가지고 전 국민이 일본의 신민이 돼서 소위 말하는 나의 소위 말하는 이 nationality가 없어진 거죠. 전부 태어나면은 다 일본의 국적을 가지게 됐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1945년에 해방이 되고, 해방도 뭐 우리 실력으로 했습니까? 뭐 연합군 미국이 원자폭탄을 두 발 터뜨려서 일본이 항복을 하는 바람에 우리가 해방을 했고요. 해방 이후에 또 38선으로 남한, 북한이 갈려 좌우익의 이데올로기의 갈등에 급기야 전쟁이 벌어지는, 분단과 전쟁이 벌어지는 이 끔찍하고 참혹한 실패국가의 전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950년을 기점으로 해서 2000년까지의 후반부 50년은 그야말로 이 지구상에서 사례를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성공국가의 가장 선두에 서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후반부 50년 동안 우리가 연평균 7% 내지 8%의 고속성장을 십몇 년을 계속을 해서 그야말로 산업화를 우리가 성취를 하고 민주화 근대화를 성취를 하는 이런 세계사에서도 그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대약진을 경험을 했습니다. 반면에 우리보다 훨씬 유리한 상황에서 출발한 북한은 완전히 쫄딱 망해가지고 그야말로 거지 꼴이 되고 자기네 나라 국민들조차 굶겨 죽이고 먹이지 못해서 적어도 한 세대 이상이 국민이 거의 뭐 머저리가 될 지경인 이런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1950년을 기점으로 해서 어떻게 이러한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으며 남한과 북한이 그 출발을 할 때 남한보다 훨씬 더 우월한 체제와 우월한 상황에서 출발한 북한은 완전히 깡통을 차고, 그야말로 깡통을 차고 시작한 남한은 어떻게 이렇게 국민들이 밥 세 끼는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나라가 됐느냐. 도대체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1961년에 군인들이 쿠데타를 일으키는 5.16이 일어났습니다. 요즘에 뭐 장관들 청문회 이런 거 하면 이상하게 특히 그 좌익계통의 이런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정말 무식하게도 5.16이 쿠데타냐 혁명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니, 군인들이 총 들고 일어나서 쿠데타지 그걸 물어볼 용어가 뭐가 있습니까? 하지만 그 5.16으로 출발한 쿠데타가 한국 사회를 근본적으로 혁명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그것은 혁명이라고 우리가 이름할 수 있다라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5.16이 일어났을 무렵에 한국은 어떤 상황이었느냐? 세계개발은행 통계가 있습니다. 1961년 한국의 1인당 국민소득은 82달러로 세계 독립국가 125개국 중에 101번째, 거의 뭐 꼬레비 수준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의 1인당 소득은 우간다, 방글라데시, 에티오피아, 토고, 파키스탄하고 비슷한 수준이었다. 반면에 북한은 1961년 1인당 국민소득이 320달러로 포르투갈, 브라질 바로 위에 위치한 세계 50위였다. 여러분, 82달러와 320달러, 84, 32. 정확하게 세계개발은행 통계에 의하면 1961년은 북한이 남한보다 정확하게 4배를 잘 살았습니다. 이 수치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치가 1970년대 초반에 이 역전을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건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에서 5.16이 발생을 했을 때 일본 정부가 이 한국 전문가들을 모아가지고 한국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를 분석을 좀 해서 1961년 7월 27일 날 한국 경제에 대하여라는 보고서를 발간을 합니다. 이 보고서에서 일본 정부는 한국의 앞날을, 이 군사 쿠데타가 일어난 한국의 앞날을 지극히 비관적으로 전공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한국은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안고 있어서 경제 성장과 자립을 이루기에는 절망적이다. 그 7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첫째, 인구가 너무 많다. 둘째, 자원이 부족하다. 셋째, 공업이 발달하지 않았다. 넷째, 군사비 압력이 너무 크다. 다섯째, 정치 수준이 형편없다. 여섯째, 민족 자본도 별로 축적되어 있지 않다. 일곱 번째, 그나마 행정능력마저도 완전 꽝이다. 그래서 한국은 경제 성장과 자립을 이루기에는 지극히 절망적이다 라고 바로 우리 이웃나라인 일본이 한국의 앞날을 아주 비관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 돈도 빌려주지 마라, 뭐 이런 뜻이겠죠. 미안한 얘기입니다만은 일본 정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열받아서 제가 물을 한 잔 마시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전 세계에서 이 정보 수집 능력이나 그 정보의 양과 질, 분석 능력 이런 차원에서 세계에서 가장 탑 수준에 오르는 조직 중에 하나라고 하는 미국의 CIA도 그렇고, 그 다음에 미국의 그 국제전략, 외교 전략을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Foreign Affairs라는 그 잡지도 공히 한국에서 경제 기적이 일어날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1960년에 얘기를 했습니다. 박정희의 쿠데타가 일어난 직후에 미 CIA가 앞으로 한국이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전망하는 특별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특별 보고서를 보면 이것도 억장이 무너집니다. 한국의 정치 정세는 군부 민간 부문이 격렬한 갈등과 분파주의에 휩쓸릴 것이다. 따라서 쿠데타에 의한 정권교체 가능성이 높다.
남미 같은 나라는요, 쿠데타가 한번 일어나면 그 쿠데타에 반대하는 또 다른 군인들이 또 쿠데타를 일으키고 또 쿠데타를 일으키고, 그래서 쿠데타로 막 날을 지새우는 이런 나라들이 부지기수였습니다. 한국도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봤던 것 같습니다. 경제 전망은 미국 원조를 잘 사용하면은 경제 성장률을 다소 높일 수는 있겠지만 그 성과는 잘해봐야 지지부진할 것이다. 이것이 미 CIA의 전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CIA의 전망이 그 후에 맞았습니까? 틀렸죠? 예. 왜 틀렸느냐? 우리에게는 특별한 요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특별한 요인은 무엇이냐? 그 특별한 요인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위성사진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위성에서 밤에 찍은 사진입니다. 자, 남한은 그냥 막 휘황합니다. 불빛이. 중국 만주벌판 이런 데도 다 휘황찬란합니다. 북한 보십시오. 아마 여기가 평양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평양 일대를 제외하고 암흑천지입니다. 1948년 당시에 발전시설이나 발전량으로 볼 때 북한이 96%를 가지고 있고 남한이 4%를 가지고 있어서 남한이 전기가 없어서 쩔쩔매던 그 시절로부터 불과 50년 내지 60년 만에 일어난 기적과 같은 증명입니다. 이것이. 자, 오늘날 한국은 무엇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까? 한국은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뭐 원자재라든지 이런 걸 해외로부터 수입을 해서 한국에서 가공을 해서 아주 최첨단 제품을 만들어서 해외로 수출해서 먹고 사는, 그래서 수출량과 수입량을 합친 무역량 면에서 세계 5위의 무역 대국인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이렇게 수출품과 수입품을 실어 나르는 이 배들이 정신없이 한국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상황. 북한은 조선시대나 다름없는 지금 폐쇄국가, 폐쇄경제입니다. 자기 나라 그 국민이 평양에서 지방으로도 제대로 못 갑니다. 당과 정부의 허가증을 받아야만 갈 수 있는 조선시대만도 못한 나라. 그 반면에 대한민국이 이룬 이런 성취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진이 바로 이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1950년대 초까지만 해도 그야말로 붙잡이들이 막 그 권력을 행사하는 총잡이들을 찍어 누르고 칼잡이들을 찍어 누르고 이 붓을 든 인간들이 권력을 행사하는 이 산업공상의 나라에서 어떻게 그 당시에 장돌뱅이라고 그 따돌림을 받던 사람들이 기업을 일으켜서 오늘과 같은 이런 나라가 됐을까요? 한국이 2017년 그 포춘이 선정한 세계 500대 기업에 한국이 15개가 들어가서 국가별 순위로 따지면 세계 7등입니다. 산업공사의 나라에서 불과 50년, 60년 만에 어떻게 이러한 기업들이, 세계적인 기업들이 탄생할 수 있었을까? 이것을 기적 내지는 혁명이라는 용어 외에 다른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1945년 해방, 그리고 1950년 6.25 전쟁이라는 이 그 미중유의 혼란과 뭐 그야말로 어려움 속에서 대한민국에서 이름 석자만 얘기하면 다 아는 기업인들이 그야말로 막 우죽순격으로 등장을 합니다. 뭐 이병철, 정주영, 구인회, 뭐 김용환, 전택보, 최태섭, 이정림, 뭐 조중훈, 뭐 기타 등등 정말 그야말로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은 이 기업인들이 대거 등장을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기업가들이야말로 어떤 위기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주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기업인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제시대 때까지만 해도 오늘날 세계적인 삼성전자를 키운 이병철 회장은 무엇을 했는지 아십니까? 고향 동네 근처에서 정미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대구에서 삼성상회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별표 국수를 만들어 팔았고요. 양조장을 해가지고 막걸리를 만들어 팔던 분이 이병철이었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어떻게 이러한 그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이 한국이 가지고 있는 정말 특이한 한국만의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기업인들이 처음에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뭐 소규모 그야말로 그 구멍가게 정도에서 어떻게 세계적인 기업으로 발돋움하기 시작을 하느냐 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귀속재산의 불화를 통한 기업의 등장을 우리가 꼽을 수 있습니다. 귀속재산이라는 것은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놓고 간 땅이라든지 공장이라든지 주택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당시에 남한을 그 군사 통치를 했던 미 군정은 이상하게도 국제법에 의하면은 패전국의 경우는 승전국이 패전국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정부 소유의 재산을 전부 압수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재산까지를 몰수할 수 있는 권한은 없습니다. 그런데 미 군정은 이상하게도 일본 사람들, 특히 일본의 민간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산까지 전부 다 압류를 하고 그저 몸만 빠져나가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 그 당시에 해방됐을 때 그 76만 내지 79만 명 정도의 일본인이 한반도에 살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그저 가방 하나하고 달랑 몸만 빠져가지고 일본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그런 주택이라든지 뭐 공장이라든지 이런 건 전부 놓고 가서 바로 그것을 귀속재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이 귀속재산을 그 기업하고 관련이 있는 한국인 뭐 종업원이나 한국인 뭐 기술자나 이런 사람들에게 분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귀속재산을 가지고 기업을 일군 아주 대표적인 기업이 몇 개 있습니다. 자, 영등포에 그 당시에 소화기린맥주라는 맥주 회사가 있었는데요. 이 소화기린맥주를 박두병이라는 분이 인수를 해서 오늘날 두산그룹을 일구는 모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조선유지라고 그래서 이 화약을 만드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이 조선유지는 그 당시에 한국인 그 김종이라는 분이 거기 엔지니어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그 김종이라는 분이 이것을 인수를 받아서 오늘날 한화그룹을 일구는 모태가 됩니다. 수원에 선경직물이 있었습니다. 이 선경직물이 그 공장의 기술자로 있었던 최종건 씨가 이것을 불화를 받아서 오늘날 SK그룹을 일구는 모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귀속재산을 인수를 받아서 그것을 잘 키워가지고 오늘날 대기업 반열에 오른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가 두산그룹, 한화, SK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남한이 뭐 전기도 끊어져, 그리고 뭐 생필품도 없어, 뭐 공장도 다 부서져 이러니까 중국에서 이런 생필품이라든지 이런 걸 싣고 여기 사진에서 보듯이 이런 그 무동력선, 그러니까 바람의 힘으로 가는 이런 배를 정크선이라고 그러는데, 이 정크선에다가 이제 물건을 가득 싣고 황해바다를 거슬러 가지고 인천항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인천항에서 이제 그 무역이 이루어지는데, 그때 이제 그 중국 상인들로부터 물건을 사가지고 뭐 남대문 시장으로도 팔고 뭐 지방으로 다니면서 팔고, 그래서 이 정크 무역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부를 축적을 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을 일구는 그런 모태가 됩니다. 이 정크무역을 통해서 대기업 반열에 오른 게 오늘날 대한항공입니다. 몇 년 전에 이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부산에서 이루어졌던 여러 가지 뭐 재밌는 이야기들이 이 영화를 통해서 알려졌는데, 전쟁이 일어나고 났을 때 부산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갑니다. 피난을 가서 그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살아야 되는데 무엇을 해서 먹고 살까 고민을 하는데, 그 중에 고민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병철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병철 씨가 대구에서 양조장을 이제 매각한 돈을 가지고 그 당시 그 호암자전에 의하면은 3억 원을 가지고 갔답니다. 부산으로 가서 야, 이제 앞으로 뭘 해서 먹고 사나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 전쟁터에서 수많은 포탄들을 쏠 거 아니에요. 그 포를 쏘면 그 소위 말하는 탄피가 발생을 합니다. 요 아래 사진입니다. 이 탄피들. 이 탄피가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그 비싼 고급강입니다. 아, 이게 좀 돈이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이병철 회장이 전국에 있는 고물상 조직을 다 동원을 해서 전쟁터에서 나오는 탄피를 주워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탄피를 얇게 펴서 배에 실어가지고 일본으로 가져가서 일본에다가 비싼 값에 팔고, 그 팔아서 만들어진 돈으로 한국에 필요한 생활필수품이라든지 공산품, 심지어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빗 같은 것도 없었고 칫솔 같은 것도 없었고, 그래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의약품 이런 것들을 사서 다시 한국으로 와서 이것을 팔았습니다.
떼돈을 벌었다고 그래요. 이병철의 호암자전에 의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1년 동안 탄피를 주워서 일본에 수출해가지고 거기서 생필품을 사다가 팔아서 번 돈이 계산을 해보니까 1년 후에 자기가 가지고 갔던 자본금 3억 원이 62억 원으로 늘어났더래요. 여러분, 20배 남는 장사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시대에 태어나가지고 머리만 조금 더 돌아갔었다면은 아마 수많은 재벌들이 탄생을 했을 겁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대기업이라고 이름을 하는 그 사람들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6.25 전쟁 때 부산에서 전시무역에 종사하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6.25 전쟁은 우리 기업인들에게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부여를 했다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간에 다 돼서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